환영! 오늘은 전기 요금을 절약할 수 있는 몇 가지 쉬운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팁 1. 방을 나갈 때는 항상 불을 끄십시오. 간단하지만 효과적입니다. 팁 2. 사용하지 않는 장치에 플러그를 꼽습니다. 유휴 상태에서도 여전히 전력을 소비할 수 있습니다. 팁 3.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구를 사용하십시오. 그들은 더 오래 지속되고 더 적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. 팁 4. 온도 조절기를 현명하게 조정하십시오. 몇 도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팁 5. 낮에는 자연 채광을 활용하십시오. 팁 6. 가전제품을 정기적으로 청소하십시오. 그들은 더 잘 작동하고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. 팁 7. 전자제품의 멀티탭을 사용하십시오. 그것은 그들을 끄는 것을 더 쉽게 만듭니다. 마지막으로 에너지 요금에 대해 알아보십시오. 사용 패턴을 이해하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